안녕하세요. 아르테 안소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동탄역 헤리엇입니다. 일반 사항들 바로 알아볼게요. 화성 동탄2 C-16블럭입니다. 주거 복합이네요. 일반 상업지역이고요. 용도는 공동주택, 오피스텔, 판매시설, 근린생활시설, 지하 2층부터 지상 16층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입지 환경 살펴볼게요. 동탄2 신도시 내에 문화 디자인 밸리 구역 안에 이렇게 있습니다. 동탄역으로부터는 대략 1km가 조금 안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상업지구라 주변에 편의시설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가장 주요한 주변 상황으로는 리베라 CC가 바로 옆에 딱 붙어 있다는 거네요. 도서관도 있고요. 동탄 인덕원 복선 전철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SRT입니다. 이게 SRT 동탄역이죠. 입지는 상당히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동탄 신도시는 굉장히 매머드급의 도시계획이죠. 십수년 전부터 꽤 공들여서 도시계획이 진행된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이쪽 동탄 1 신도시 여러 가지 이제 competition에 많이 참가도 하고 했었는데요. 지금 거의 완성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동탄 신도시는. 네, 좀 더 들어가서 살펴볼게요. 경부고속도로가 이렇게 지나가고요. 고속철도가 이렇게 지나갑니다. 이쪽이 이제 동탄대로고요. 여기가 바로 리베라 CC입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예정돼 있고요. 이쪽이 하나 꿈에 그린 아파트고요. 이쪽이 이제 주상복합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네, 여기서 배치 계획도 한번 살펴볼게요. 동탄대로 주도로가 이쪽에 있고요. 이쪽에 리베라 CC가 이렇게 쫙 펼쳐집니다. 그 차량 접근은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들어가게끔 돼 있어요. 아파트는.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는 오피스텔하고 상업시설입니다. 총 11개 동이고요. 여기 위에 있는 두 동은 오피스텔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아파트고요. 그리고 1층이 상업시설로 돼 있어요. 네, 제가 1층에 상업시설 도면을 좀 띄워봤고요. 보라색으로 칠해져 있는 데가 다 이제 상업시설입니다. 근린생활시설이라고 이제 판매시설이 이쪽에 다 위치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쪽에 보이는 이렇게 코아 엘리베이터랑 계단실 있는 요게 다 이제 오피스텔하고 아파트를 진입할 수 있는 1층의 출입구들이에요. 언뜻 봐도 지금 상업시설의 문이 이쪽과 이쪽 앞뒤로 다 나 있어서 여기 이제 아파트나 오피스텔을 이용하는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과 이 상업시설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동선이 다 섞이게 돼 있네요. 이런 거는 조금 글쎄요, 좀 안 좋은 계획에 속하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언뜻 보면 요 정도는 그냥 없애고 상업시설을 외부 공간에 이만큼을 좀 아파트나 오피스텔에 이제 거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어느 정도 물리적인 구획을 했으면 어떨까 생각이 드네요. 보시는 이 1층 위에 이렇게 아파트하고 오피스텔이 올라가는 겁니다. 2층으로. 간섭이 상당히 심할 것 같고요. 여기 아파트나 오피스텔 거주하시는 분들은 외부 공간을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될지 조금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이쪽 상가를 이용하시는 분들하고 외부 공간을 다 공유하기 때문에 조금 혼란스러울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네, 제가 이렇게 층수를 지금 표기를 해놨고요. 이쪽에 보시면 여기가 다 이제 10층, 그다음에 여기 13층입니다. 그리고 이쪽 오른쪽에 있는 주동들은 다 16층이에요. 그리고 109동만 이렇게 7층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언뜻 봐도 이 동간거리가 상당히 짧아 보여요. 이 동간의 이 간섭들이 상당히 우려가 되고요. 대략 제가 이제 정확하진 않지만 대략 이제 측정을 해봤더니 30m에서 35m 사이 그 정도 되더라고요. 물론 이제 10층 높이라면 1층을 빼면 이제 주거 부분만 9개 층인데요. 9개 층의 인동 거리로는 충분한 듯 되어 보이는데 글쎄요. 요즘은 이제 발코니 확장을 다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30m 안쪽 요 근처에 있는 거리는 조금 프라이버시에 대한 문제들이 좀 심각하죠. 요런 거는 좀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요. 이쪽에 있는 이제 13층 이쪽을 바라보는 이 주동들, 여기는 이쪽이 다 16층이라 오전에 햇빛이 다 가리지 않을까요? 여긴 좀 일조에 대해서는 좀 심각해 보입니다. 물론 이제 요쪽 오른쪽에 있는 주동들의 요쪽 라인들은 이제 오후 이후에 넘어갔을 때 햇빛이 들 것 같긴 한데 뭐 거기도 저층부는 좀 잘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중앙에 이쪽에 이제 밀도가 너무 높습니다. 미음자로 다 갇혀 있어서 요런 부분들의 이제 프라이버시 간섭이나 아니면은 이제 통풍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 많이 우려가 됩니다. 그리고 가장 우려스러운 거는 이제 일조에 관련된 내용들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공동주택이다 보니까 그 일조에 대한 부분들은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하게 보시려면 일조권 TV 채널을 운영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분이 이제 3D로 다 올려서 이제 시뮬레이션을 돌리시는데 그거 한번 꼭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이제 실질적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일조권 TV 그쪽 채널 한번 찾아가셔서 한번 이 시뮬레이션 보시는 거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일조권에 대한 간섭이 좀 심해 보입니다. 그래도 오른쪽에 있는 주동들의 우측 날개에 있는 3호, 4호 라인들 이쪽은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 날개 쪽에 있는 데는 일단 기본적으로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리베라 CC를 이렇게 조망이 가능합니다. 탁 트여 있죠. 여기는 이제 상당히 괜찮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네, 제가 근데 가만히 보다 보니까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여기 상업지구 아닙니까? 일반 상업지구인데 게다가 이제 주상복합 용지예요. 그런데 왜 이렇게 층수를 낮게 갖고 갔을까요? 좀 많이 이해가 안 됩니다. 아니 이쪽을 30층 정도로 이제 갖고 갔으면 사실 한 이 정도는 나올 것 같거든요. 이렇게 제가 이제 한번 해봤는데 예를 들어 이제 이쪽 층수를 30층 정도로 갖고 가면 여기 이제 중간에 있던 동 두 개, 총 4개 동을 이제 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동간에 대한 간섭도 좀 덜하고, 물론 이제 이런 부분은 좀 그래도 간섭의 우려가 되지만 그래도 아까보다 너무 괜찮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동서로 통경축도 시원하고요.
이렇게 왜 하지 않았을까? 제가 그래서 너무 이제 궁금해서 이제 상위 계획을 좀 찾아봤습니다. 이게 뭔가요? 여기 C16 블럭 8호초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최고층수 16층으로 제한을 했습니다. 여기 상업지구인데 특별계획구역 3 해서, 게다가 용적률도 230%, 주거를 161% 이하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아마 주거 부분이 이제 이렇게 낮게 갖고 가고 층수도 낮다 보니 그 오피스텔도 두 동을 넣었던 것 같아요. C15 블럭을 보면 여기 40층입니다. 아니, C17은 35층이에요. 그래서 간단하게 주변을 좀 봤는데 이쪽에 있는 주상복합은 40층이 넘습니다. 여기 아파트는 35층이 넘어요. 그런데 왜 이쪽은 상위계획에서 16층으로 제한을 뒀을까요? 글쎄요, 이해가 안 되는데요. 설마 여기 뭐 하천이 이렇게 지나가서 이 하천 때문에 그랬나요? 뭐 아니면 골프장 때문에 그랬나요? 아니 뭐 골프장 때문에 그렇다면 뭐 여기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리베라 CC에서 맨날 뭐 14동, 15동 보고 이렇게 에임 잡고 때리고 뭐 하는 거, 여기도 이게 높게 올라가면 이쪽 2번 홀, 3번 홀에서 에임 잡기도 좀 편했을 것 같은데 왜 그랬을까요? 이거 이해가 안 됩니다. 뭐 행정상의 어떤 문제인가요? 아니면 도시계획적인 어떤 문제인가요? 사업 시행자분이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은데요. 뭐 이렇게 30층으로만 풀어도 이렇게 주거환경이나 아니면 전체적인 컨디션이 좋아지는데 그걸 못하게 상위계획에서 묶었고, 그거를 충분히 제가 볼 땐 여건을 봤을 때는 풀 수 있었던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뭐 행정상이든 도시계획적이든 아마 좀 콱 틀어지고 그거를 못하게 한 거 아닐까요? 개인적인 그냥 추측입니다. 소설입니다. 네, 다음은 단위세대입니다. 네, 여기서도 여지없이 치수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아파트를 분양하는 사람이 이 치수를 기입하지 않은 것은 정말 문제입니다. 우리가 인터넷으로 간단한 물건을 사더라도 가로 세로 높이 치수가 다 명시돼 있고 모든 스펙이 명시돼 있는데 그 몇 억짜리 지금 아파트에 대해서는 이렇게 치수가 나와 있지 않아요. 요즘 뭐 일부 코로나 때문에 그 모델하우스도 관람을 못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몇몇 업체들은 이렇게 치수를 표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아직도 이렇게 치수를 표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거는 하루빨리 개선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치수를 넣어봤어요. 넣는 기준은 이제 여기 왼쪽에 보이시는 요 자의 두 칸을 1m로 잡고요. 현관문의 폭 이쪽을 1m, 욕실의 깊이를 이번에는 이제 1.6으로 잡았습니다. 이게 평수가 크다 보니까 1.6 기준으로 많이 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준을 가지고 제가 치수를 역산해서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이 치수의 단위는 밀리미터고요. 이 3000이면 3m입니다. 치수를 재는 기준은 이 눈에 보이는 벽체의 이 끝선, 그리고 이쪽 벽의 끝선, 이렇게 안목 치수로 해서 제가 이제 다 기입을 한 겁니다. 97A 타입이고요. 공급 기준으로 37.54평입니다. 위치 한번 볼게요. 위치는 103동 날개 4호 라인, 104동 날개 4호 라인입니다. 이쪽은 이제 리베라 CC가 딱 보이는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좋은 곳에 위치되어 있네요. 평면 한번 읽어볼게요. 평면은 제 영상 중에 도면 읽는 법이 있는데 그 방법대로 읽어보겠습니다. 무조건 현관부터 시작할게요. 현관 있고요. 이쪽에 신발장, 이쪽은 현관 팬트리네요. 평수가 좀 있다 보니까 현관 팬트리 이거 기본으로 장착입니다. 이쪽 문으로 들어가면 공용 욕실이 있고요. 침실 2와 3이 이렇게 묶여 있습니다. 복도를 타고 들어오다 보면 이렇게 거실 팬트리 이렇게 돼 있네요. 거실 있고 주방 식당 있고요. 이 문을 통해 들어가면 여기 알파룸이 있습니다. 거실에서 들어가면 이제 안방, 침실이 있고요. 발코니, 하향식 피난구, 그다음 실외기실 이렇게 같이 묶어놨네요. 이쪽이 파우더고요. 이 욕실입니다. 일단은 욕실도 분위기 있게 잡았네요. 공간을. 그 드레스룸이 이쪽입니다. 그 주방 쪽에서 이렇게 나가면 이쪽이 다용도실로 쓰이게 될 건데요. 요쯤에 세탁기가 놓이게 될 것 같네요. 치수는요, 안방 폭이 3.9m, 깊이는 12자, 3.6m 나오고요. 거실은 4.8, 침실 2와 3은 3m씩입니다. 깊이는 3.55m, 알파룸은 2.6m나 돼요. 주방은 3.4m 이렇게 되네요. 전형적인 포베이고요. 그 30평대 후반의 치수를 썼고 뭐 부족함이 없습니다. 침실 2와 3도 3m고요. 안방도 제가 아주 좋아하는 3.9m를 썼어요. 굉장히 기본에 충실한 평면이네요. 네, 이 타입은 뭐 나중에 97 타입 뭐 비교할 것도 없이 가장 좋습니다. 위치가 일단은 가장 좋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요 타입을 선택하면 무조건 요 4호 라인 이렇게 선택이 되기 때문에 여기는 뭐 비교 분석할 게 없습니다. 가장 좋은 타입으로 생각이 되네요. 네, 다음은 97B 타입이고요. 위치는 여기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 이쪽 3호 라인, 탑상형의 2호, 3호 라인 이쪽에 다 위치되어 있는 게 B타입입니다. 공급 기준으로 37.45평 되네요. 평면 한번 읽어볼게요. 현관부터 시작합니다. 현관 들어오면 신발장, 팬트리. 구성 비슷합니다. A타입이랑. 이쪽에 공용 욕실 있고요. 침실 2와 3을 이렇게 묶었습니다. 거실 팬트리 여기 똑같이 위치하고요. 거실 있고 주방 식당, 알파룸. 알파룸까지 위치 여기까지는 동일합니다. A타입이랑. 거실에서 들어가면 여기 안방 공간 있고요. 발코니, 실외기실 이렇게 돼 있네요. 들어가면 이 드레스룸하고 욕실이 이렇게 묶여 있습니다. 주방 쪽에서 나가면 이쪽이 다용도실로 쓰는 발코니가 있고요. 요쯤에 세탁기가 위치하겠네요. 치수는 A타입하고 동일합니다. 요쪽에 이제 드레스룸 있는 거 요거만 좀 차이가 있고 나머지도 다 치수가 동일합니다. A타입하고 밸런스를 절묘하게 맞췄습니다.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요 타입은 101동부터 4동까지 요 3호 라인 쪽이 괜찮은 위치네요. 이쪽에 아무래도 이렇게 조망권이 확보가 되니까요. 요쪽 호수들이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살펴보면 이런 부분들은 아까도 이제 설명드렸지만 좀 많이 열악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꼼꼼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지금 보니까 이제 주방 쪽이 여기가 한 300 정도가 조금 더 넘네요. 아, 예. 주방 쪽이 조금 넓은 거, 요 정도가 차이가 있겠네요. 다음은 97C 타입입니다. 위치 한번 볼게요. 이렇게 절곡형의 날개 4호 라인 이쪽에 쭉 있고요. 탑상형의 여기 날개 쪽 1호 라인 쭉 있고, 여기 101동, 102동에 오른쪽 날개 이렇게 있습니다. 언뜻 봐도 101동, 102동의 4호 라인이 그래도 이제 조망권이 확보가 되네요. 평면 한번 볼게요. 현관 있고요. 이쪽에 신발장 그리고 현관 팬트리 이렇게 묶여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이제 거실 팬트리가 정면에 있어요. 위쪽으로 올라가면 침실 2와 3이 이렇게 묶여 있고, 침실 2에는 드레스룸이 이렇게 있네요. 괜찮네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알파룸이 여기 있습니다. 공용 욕실이 여기 묶여 있고요. 아래로 내려오면 주방 식당 공간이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거실 LDK 통합형입니다. 이 세로로 긴 통합형이네요. 이거 좀 특이하네요. 거실에서 들어가면 안방이 있고요. 안방 앞에 발코니, 하향식 피난구, 실외기 이렇게 묶여 있고요. 파우더, 욕실, 드레스룸 이렇게 구성되어 있네요. 여기 치수도 AB 타입하고 동일하게 묶었습니다. 기준을 아주 잘 맞춰서 치수를 만든 것 같아요. 이 안방도 딱 12자 3.6m 나오고요. 폭도 3.9m. 주방 쪽이 이제 3.9m 이렇게 썼어요. 주방 쪽만 치수들이 좀 다르네요. 침실 2, 3도 똑같고요. 알파룸이 여기는 이제 폭이 3m입니다. 이 평면의 특징은 삼면 발코니를 이용한 확장형 설계라는 겁니다. 게다가 이 주방을 보통은 이렇게 길게 가로로 놓는데 세로로 길게 뽑았어요. 그래서 거실이랑 이렇게 묶어서 깊이감도 상당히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상당히 괜찮아 보이네요. 침실 2에 드레스룸이 있다는 거, 이 부분이 조금 더 좋아 보이네요. 언제나 그렇지만 이런 탑상형 구조는 향을 좀 꼼꼼히 봐야 됩니다. 이쪽이 이제 침실 2와 3이 이렇게 북향으로 돌아가 있죠. 이런 거는 이제 꼼꼼히 체크하셔야 돼요. 이 타입은 전부 다 이렇게 다 돌아가 있습니다. 날개 쪽에 있어서. 리베라 CC가 보이는 요 타입도 동일합니다. 북쪽으로 이렇게 돌아가 있죠. 그래도 이 타입만의 매력이라고 하면 이쪽 거실 쪽이 확실한 이면 개방에 대한 구조예요. 이 양쪽으로 다 이제 조망이 가능한 거죠. 왼쪽에 보시면 리베라 CC가 보이는 이 4호 라인이면 상당히 분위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리베라 양방향으로 다 이제 조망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이렇게 평면을 계획했나요? 괜찮네요. 이런 부분들은. 물론 101동, 102동의 이 4, 5 라인일 경우에만 해당이 될 것 같네요. 이 이면 개방의 장점이. 네, 다음은 107 타입입니다. 공급 기준으로 41.60평 정도 되네요. 위치는 이렇게 파란색으로 돼 있는 이쪽 1, 2호 라인들입니다. 글쎄요, 여기 뭐 남향이라 일단 일조에는 조금 유리할 것 같지만 이 정면으로 보는 이 프라이버시 문제 이거 어떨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예전처럼 발코니 확장을 안 하게 되면 발코니의 그 공간 때문에 이 프라이버시 문제가 조금은 그 완화가 됐었죠. 근데 지금은 이렇게 발코니를 다 확장을 하기 때문에 뭐 이런 프라이버시 문제가 조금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인 게 이 타입의 후면을 보면 그 실이 없습니다. 방으로 쓰이는 실이 없고 이 안방 쪽에서도 이제 실외기실이 돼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어 보여요. 이쪽 주방 쪽도 거의 이제 환기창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좀 과감하게 계획을 한 건가요? 평면 한번 읽어볼게요. 현관 들어오면 신발장 있고요. 현관 팬트리 있습니다. 여기 공용욕실이 있고요. 침실 2와 3을 묶어놨습니다. 거실 따라 들어오다 보면 이제 거실 팬트리 있고요. 쪽 거실과 주방 식당 이렇게 묶어놨네요. 주방 식당에서 나가면 여기 다용도실일 것 같아요. 세탁기가 요쯤에 위치하겠네요. 거실에서 들어가다 보면 이쪽에 알파룸이 있어요. 그리고 안방이 있고요. 안방 앞에 깔끔하게 발코니 있네요. 안방에서 들어가면 드레스룸이 이렇게 두 개가 크게 돼 있어요. 어우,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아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구성이에요. 그리고 욕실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면 하향식 피난구와 실외기실이 여기 있습니다. 이 뒤쪽에 묶어놨네요. 상당히 괜찮습니다. 치수 한번 볼게요. 안방의 폭이 3.9, 깊이도 3.9, 거실은 5.2m예요. 아유, 좋네요. 침실 3은 3.3, 침실 2는 3m예요. 깊이는 3.7까지 좋습니다. 주방의 폭이 5.2m예요. 거실이랑 같은 폭을 갖고 갔네요. 이렇게 꽉 묶었네요. 아유, 괜찮네요. 상당히 괜찮습니다. 평형대에 비해서 알파룸의 폭이 조금 좁은 게 좀 그러네요. 이 평면의 특징을 살펴보면 전면 5베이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후면 쪽에 실을 안 누르려고 이렇게 구성을 했을 수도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프라이버시 문제 때문에 그렇게 구성을 한 게 아닐까 추측을 해봅니다. 거실 주방 쪽이 같은 폭으로 넓게 갖고 가서 공간감을 굉장히 크게 살렸어요. 이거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안방 쪽 공간을 보면 이렇게 드레스룸을 크게 두 개로 나눠서 계절에 따라 아니면 부부가 각자 써도 될 수 있게 구성을 했습니다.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무엇보다 마음에 드는 거는 안방 앞에 발코니를 이렇게 깔끔하게 가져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피난구랑 실외기실을 북쪽에 묶어놨습니다. 이런 구성이 정말 좋습니다. 어우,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주방 쪽도 이 넓다 보니 아일랜드를 두고 기역자로 배치를 했어요. 뭐 이거는 이제 넓은 주방에서 흔히 쓰는 방식이죠. 괜찮습니다. 식탁을 굉장히 럭셔리하게 꾸밀 수 있습니다. 조금 아쉽다면 이 알파룸의 폭이 이제 2.6m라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근데 이제 알파룸의 폭을 키우면 이 안방 쪽에서 이 깔끔한 발코니가 점점 줄어들게 되겠죠. 그것 때문에 아마 이제 그렇게 잡은 것 같아요. 한 가지 더 아쉬운 거는 안방 쪽 욕실이에요. 뭐 41평 뭐 초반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40평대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욕실을 조금 더 럭셔리하게 꾸몄으면 어땠을까? 이 주방 쪽의 면적을 좀 줄이더라도 뭐 욕실을 욕조하고 샤워부스를 다 넣어서 조금은 럭셔리하게 꾸몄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가만히 보면 조금 이상한 공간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우리가 흔히 이제 물 쓰는 공간은 항상 이렇게 설비 덕트로 묶게 돼 있어요. 여기가 이제 설비 덕트입니다. 검게 돼 있는데 회색으로 돼 있는데요. 욕실, 이쪽 욕실은 이쪽 설비 덕트를 쓰는 거고, 이쪽 세탁기는 이쪽을 사용하고, 뭐 주방 쪽이랑 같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이쪽 끌고 와서. 그리고 안방 쪽 욕실은 뭐 여기를 써도 되고 이쪽을 사용해도 되는 그렇게 이제 설비를 푼 것 같아요. 그럼 이건 뭡니까? 이거는 도대체 뭘까요? 확대해서 볼게요. 언뜻 봐서는 뭐 이쪽 벽이 얇은 게 구조벽은 아닌 것 같아요. 나중에 이쪽 공간을 입주해서 사용을 하라는 얘기인가요? 뭐 일단 이 공간을 쓰게 되면 불법입니다. 네, 다음은 155A 타입입니다. 공급 기준으로 60평대예요. 위치 한번 볼게요. 103동, 104동, 3545 라인 위에 펜트하우스입니다. 이 두 세대가 이렇게 계획되어 있고요. 60평대라 뭐 나쁠 리 있겠습니까? 이 평면은 간단하게 구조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이 왼쪽에 보이는 여기가 97B 타입이고요. 이쪽 오른쪽에 있는 게 97A 타입입니다. 이렇게 돼 있는 기준층 평면 위에 이렇게 올라간 겁니다. 보이시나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기준층 평면이고요. 그 위에 이렇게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넓게 테라스들이 쭉 있어요. 아유, 뭐 상당히 괜찮죠. 60평대고 하다 보니까 방 개수도 굉장히 많고요. 이쪽에 main master zone, 그 다음에 이쪽이 sub master zone 이렇게 풀었네요. 듀얼 마스터입니다. 뭐 60평대니까 여기는 이제 3세대가 같이 살 수 있을 정도의 공간 구성이 된 것 같아요. 현관도 상당히 깊이감 있게 잘 풀었고요. 좋습니다. 다음은 155B 타입입니다. 위치는 101동, 102동 3545 라인 위에 이렇게 펜트하우스입니다. 두 세대가 이렇게 계획되어 있고요. 여기도 구조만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게 기준층이고요. 97B타입, 97C타입 이렇게 묶여 있습니다. 이게 기준층입니다. 기준층 이외에 이렇게 올라간 겁니다. 보이시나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기준층이고요.
그 위에 이렇게 올라간 겁니다. 넓게 이렇게 테라스가 이렇게 조성돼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main master zone, sub master zone 이렇게 묶었네요. 3세대가 살기에는 이제 충분한 공간이 되겠네요. 네, 오늘 동탄역 헤리엇 쭉 한번 살펴봤고요. 평면이나 뭐 이런 부분 너무 괜찮았습니다. 단위 평면 같은 경우에는 뭐 치수까지 치밀하게 맞춰서 굉장히 잘 구성을 했고, 특히 뭐 A타입, B타입, C타입 위치에 따른 장단점이 있지 평면만 놓고 보면 상당히 괜찮았어요. 뭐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근데 너무 아쉬운 거는 왜 상위 계획에서 16층 이하로 묶어놔서 단지 배치에 대한 밸런스가 너무 안 좋았어요. 뭐 프라이버시 문제도 그렇고요. 뭐 일조에 대한 부분이 가장 뭐 크겠죠. 좀 이해하기 힘듭니다. 뭐 행정상의 문제였는지 아니면 도시계획적인 문제였는지 잘 모르겠지만 뭐 사업 시행자도 굉장히 아쉬웠을 것 같아요. 층수를 30층 이하로만 풀었어도 굉장히 좋은 단지가 됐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도 많이 아쉽습니다. 뭐 그래도 전체적인 설계가 잘 짜여져 있고요. 뭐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